빨리.
누구 거?
내 거.
내 것도 있어.
응. view도 찍어줘.
응. 와,
제주도.
여기 제주도예요, 선생님들.
여기도 찍어.
헉, 사람들 안 나와.
응, 응. 일로 와. 동백꽃 폈다.
헉? 동백꽃?
응.
아, 그래서 동백꽃이 유명한가?
겨울이 동백꽃 피잖아. 어때?
헉, 너무 좋아.
이제 먹어. 아이스크림 녹았다.
나보고는 막 이러면 싫어하면서.
멍은 별로야. 별로야.
와, 대지가 평야라고 해야 되나? 쩐다.
겁나 넓지. 일로 갈까?
나와는 다르게 살아온 삶에.
너와 나는데. 헉, 여보네.
응?
자기네. 응, 응. My dear.
저거 뭐야? 분홍색?
뭐?
앞에.
어? 애기가 장난감 놓고 간 거냐? 어, 참새다.
여기 장난감 부서졌어.
무단 투척해놓으면 어떡해. 뭐야, 이게, 근데.
아, 눈 만지면.
눈 그거야? 눈 왔을 때면 되게 오래전일 텐데.
응. 고맙습니다. 헉, 고기다. 아, 고기 양이 이렇게 많지가 않구나. 응. 해.
응.
우리 거 또 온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금방 나오네.
응.
그때 사람 많아서 늦게 나왔나 보구나. 맛있다. 파전이 엄청 크지.
응. 아, 파전 냄새 좋다.
한번 잡숴봐.
응, 응.
다 나왔네.
이거.
한번 잘라. 이제 와서
응.
먹어보지. 먹어봐.
응.
Try, try. 여기, 여기.
고생한 윤경이 먼저.
아, 응. 응. 응.
맛있어?
응, 응.
응, 고마워. 거기로 가는 거야?
아니, 저거 찍으려고. 히힝, 신난다.
지금 떨어졌어요.
길이 어디지? 헉, 길이 어디야? 여기야? 저쪽도 가봐? 우리 이러다 못 나가면 어떡해? 키키, 키키.
이렇게 나가요. 쌤은 나오지 마세요.
꽃, 이쁘지?
음.
대단해. 얘는 가시가 있다.
와, 아프겠다.
함부로 못 만지겠네.
가시.
조심해.
아, 습한 곳?
선인장 가시 봐. 살벌한데. 야,
아,
얘는 진짜 실수로 이러고 안 하면은 온몸이 벌집 되겠네.
음. 음. 와, 이게 뭐야?
대박.
뒷모습으로 한번 서 있어봐. 크게 가늠시키게.
이렇게?
한 키 130 돼? <laughs> 100cm네. <laughs> 와, 진짜 개커. 와, 선인장 모음이네?
신기하지? 응. 열대 그거,
우림?
식물원. 양이도 아닌 것 같아.
왕관 써줄 수 있어?
세금이 제일 똑똑하다는.
이 동물들은 다 지능이 낮아?
우리가 높은 게 아닐까, 여기.
아. 어, 나 놀랐어.
소리 겁나 큰데. 얘네 좀 귀엽게 생겼다. 이쁘게 생겼네. 우리한테 말하는 거야. 응? 소리 개커.
무서워.
목청이 좋구만. 여보, 혹시 2시간 동안 찍을 거 아니지?
응, 응.
여기 편집 큰일 나는데. 이렇게 계속 찍으면.
안 돼.
그래.
윤경비가 항상 이렇게 이쁜 곡 데려다 줌. 너무 고마움.
응. 어? 얘는 좀 다르게 생겼나, 아까 걔랑?
절대 안 봐.
뭐야, 쟤.
저기에서 뭐 쪼나 봐. 아, 꽃 진짜 예쁘다.
자기 닮은 동백꽃이네.
나 이뻐. 근데 이거 그게 잠깐만 갖고 있어봐.
응. 초점 다시 <laughs> 맞춰.
어?
가운데로 놔야지.
응. 아, 진짜 예쁘다.
이뻐.
초점이 왜 사라져, 자꾸? 헉! 바람에 흔들리는 은혜?
움직이니까. 응, 응. 뭐 가벼워서 바람 흔들리네. 응, 응.
뭔 냄새야?
똥 냄새가 나는데? 자기한테 안 나는데?
나한텐 청결 냄새.
비료 냄새 아니야?
그런가?
버린 냄새?
와우.
국가지정 천연기념물 안 보고.
헉!
<laughs> 던전 입구같이 생겼다니까.
진짜네. 그렇네. 헉!
밤에 혼자 여기 들어간다 생각해.
그러니까. 우. 약간 장산범. 아, 소리 꺼야겠다. <laughs> 소리 꺼야겠다. 아, 여보, 나 다리 지날 수 있어.
여보, 나 여기 있어. 어때? 어둡지?
아니, 밝어. 여기가 밝다.
약간 이렇게 보면 밝죠. 신기하다니까, 이게. 우리가 눈으로 보면 어둡잖아.
여기가 습해?
습하지 않아?
근데 시원해.
시원하지?
여보, 여태 시원했다 하지 않았나?
어, 밖에 비해서 음.
아니, 실제로 어두운데 어떻게 이렇게 잘 나오냐?
사진으로 찍으면 더 밝긴 해. 눈으로 봐. 초점은 맞나요?
응.
그러면.
와우.
눈으로 봐.
나 여기서 상식 퀴즈 하나 내도 돼?
뭐?
돌이 무엇을 머금는 성질을 가졌는데 그게 뭘까?
돌?
어.
뭘 먹는다고?
무엇을 머금는 성질을 가졌어, 돌은.
몰라. 물?
어, 맞아. 물을 머금는 성질을 가졌어, 돌.
안에 구멍이 뻥뻥 뚫려 있잖아.
아씨, 패딩 입고 왔으면 더워 죽을 뻔했다.
있어서 그런 거야.
응. 천국의 계단이야. 아,
응.
머리에 맞았어.
맞았어.
여기는 물 엄청 떨어진다.
어떻게 찾았어? 아우치.
까?
아마 그거 같지 않아?
뭐?
딱 그 돌로 이제 입구로 딱 나가고 이제 뒤에서 괴물이 쫓아오다가 햇빛 때문에 멈춰.
아, 아, 바삭바삭. 영화를 많이 봤네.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는 게 나아.
재밌지.
응.
이것도 돌 하르방으로 치나요?
응, 응.
코리안 움파룸파 동상.
저 맨 뒤에 있는 애 귀엽게 생겼다.
뭐?
쟤.
머리 날라갔니?
예.
머리 잘렸는데.
어, 얘 무섭게 생겼어.
누구? <laughs> 머리카락이 있어.
어, 영어 들려.
쌍용루. 어, 영화에서만 봤는 본 그거지.
응.
무서워. 이 주원이 멘트인데. 무서워. 내릴래. 주원이한테 좀 미안했어. 근데 그때 괜히 타자 했나?
놀리지 마.
이모는 쫄려갖고 같이 못 타놓고 주원이만 억지로 태워갖고. 어휴. 이게 원래 그거래.
뭐?
아까랑 거기랑 여기랑 용암이 지나가던 길이래.
응. 헉, 진짜?
어. 근데 용암이 지나가고 동굴만 남았는데 나중에 사람들이 찾은 거지.
응. 미쳤다.
땅 파다가 왜 큰 동굴이 나와서 와 신기해. 어, 이거 천천히 가자 이거.
응?
천천히 가. 빨리 와.
나도 모르게.
괜찮아, 뭐 내일 바다 많이 봐. 형 오늘은
비 오는데? 내일? 어, 내일. 뭔가.
비 오지 말라 해봐.
비 오지 마.
응응. 진짜 하네.
내일 바다 view, 바다 view, 바다 view 숙소인데,
많이 안 왔으면 좋겠다.
나를 잘못 잡았다. 그 뭐지?
날 잘못 잡았어.
그게 아니라 숙소 나를. 왜냐면 약간 한옥 그런 게 어제 집이 약간 비 오면 이뻤을 집 아니야?
응? 음, 그런가?
우직하네. 빗소리도 많이 들리고.
응, 응. 형, 우리 벌써 둘째 날 끝나가네. 조졌다, 이거. <laughs>
어제만 해도 3일 남았다 이랬는데.
이러다 정신 차리면 <laughs> 완도 가는 배 타고 있을 것 같아.
기린.
기린잉.
어, 얘도 꽃 폈네.
어, 그러네. 어, 얘는 안 죽었다.
오, 개 길어. 미쳤어. 너무 길어. 전봇대야? <laughs> 겁나 크네. 짜잔. 여보, 저기서 살 거야? 응. 아직 볼 것이 많아요.
응. 여기서 제주도 길 같아. 잠깐만.
손 어디 갔어?
아이고. 이씨. 제주도 길 같아, 여기가 찐.
괜찮지.
너무 좋아.
난 저런 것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 막.
뭐?
안에 가운데 빈 돌에 이끼 자라고 식물 자라는 거. 신기하지 않아? 어떻게 저기서 자랐지?
그러니까.
어떻게든 저기서 자라려고.
발악을 했을 거 아니야.
그렇지. 뿌리를 내리고.
어.
얘 뭐야? <laughs>
좀 더 가까이.
오, 꼬리 겁나 길다.
엄청 기네.
이게 무슨 상황인가요?
그러니까 서로 돌발 상황 대치 중.
언제 싸워? 쟤는 왜 계속 돌기만 해, 근데.
그러니까.
한치의 망설임, 물러남 없는 숨막히는 대결이요.
와, 드디어 앞을 본다.
가까이 가면 우리한테 덤빌라나? <laughs> 계속 돌아. 어디까지 저래. 이리 온. 사람도 없네.
그러니까. 아, 뭔가 내일 비 올 것 같아.
아, 이게 수선화구나.
아, 그거였어.
우리 아까, 오, 냄새, 꽃 냄새나. 아, 수선화 냄새가 이렇구나. 안 나, 여보?
응.
코 막혀서? 앞에 가서 맡아봐. 냄새 안 나?
난다.
냄새나? 꽃 냄새?
응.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그렇대.
이게 진짜 쓰레기통으로 넣은 건가?
그런가 봐.
날 저녁과
동문시장에서 아주 그냥 싹쓸이를 해왔다.
영화 잘 먹겠습니다.